오늘도 피부에 우유! 여러분 반가워요. 피부 개선에 확실히 도움이 되는 마스크 시트팩 추천 영상 갖고 왔어요. 여러분 마스크팩 자주 하시나요? 저는 마스크팩 자주 즐겨 하는 편인데요. 제가 마스크팩을 하면서 느끼는 게 무조건 기능성이 잔뜩 들어가 있고 매일매일 1일 1팩을 한다고 피부가 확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착한 성분에 그리고 좋은 시트팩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게 좋은데 그런 인생 마스크팩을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오랜 시간 직접 고르고 골라서 피부 고민 유형에 따라 4가지 마스크 시트팩 선정해 보았어요. 참, 그리고 시작 전 말씀드릴 건 저렴이 팩들이 아니에요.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그치만 제품력은 그 어느 마스크팩보다 뛰어나요. 가볍게 훑고 가볼게요. 이안셀 세이프 마스크 코튼 팩. 이 제품은 피부 트러블에 좋은 진정 보습 시트팩이고요. 다음으로 에스테인 올 스킨 마스크. 이 제품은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시트팩이고요. 100여 곳의 에스테틱 전문가분들이 연구해서 만든 마스크팩이에요. 그 다음 제품은 셀메딕스 인텐시브 멀티케어 마스크. 이 제품은 올인원 케어가 가능하면서 데일리로 쓰기 좋은 수분 마스크팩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쎄라덤 예스 휠링 마스크. 이 제품은 좀 크죠? 이 제품은 건식 마스크 타입이고요. 피부 장벽 개선과 각질 제거, 모공에 좋은 팩이에요. 자, 이렇게 피부 고민 유형에 따라 4가지 마스크 시트팩 빠르게 훑어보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제가 꼽은 가장 강력한 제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안셀 세이프 마스크 코튼 팩이에요. 이 팩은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을 위한 팩이에요. 이안셀은 피부과에서 쓰는 제품이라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좋아요. 일단 피부에 해로운 성분이 없어요. 파라벤, 인공향료, 인공색소, 페녹시에탄올, 트리에탄올 아민 등등이 함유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마스크 시트 팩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려 7가지 효능이 있는데요. 영양 공급, 보습, 저자극 진정 케어, 피부 정화, 고성능, 피부 개선, 미백의 효과가 있어요. 어메이징하지 않나요? 다음날 정말 중요한 행사가 있거나 피부 활력을 빠르게 되찾아야 할 때 전 이 제품을 쓰는데요. 일단 이 제품은 끈적임 없이 흡수가 정말 잘 돼요. 로하스 인증의 순면 100% 친환경 시트를 사용해서 피부 자극이 느껴지지 않아요. 아무리 시트가 밀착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피부가 숨도 못 쉬게 20분 동안 통기성 없이 꽉 막고 있으면 저는 바로 트러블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럴 염려가 없어요. 비건 인증받았고 오코텍스 1등급 원단을 사용한 순면 시트예요. 피부 밀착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목 시트까지 같이 있어서 목 탄력도 챙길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고농축 앰플이 정말 듬뿍 있어서 저는 밀봉해 둔 다음에 다음날까지 쓰거든요. 그렇게 남김없이 써주시면 효과 2배 이상 보실 거예요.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는데 자극이 없고 빠른 결과를 원할 때, 건조한 피부에 고보습이 필요할 때, 로켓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마스크 시트팩이에요. 다음으로는 에스테인 올스킨 마스크. 이거 정말 명품 팩이라 불리는데요. 쓰신 분들은 에스테틱 샵은 끊어도 이 팩은 정말 못 끊겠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정말 제품력 하나 끝내주는 상품인데요. 에스테틱 전문가들이 만들어서 그런지 다른 팩이랑은 정말 차별화된 상품이죠. 에스테인 올스킨 마스크의 슬로건이 피부 생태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근본부터 건강하게 만든다인데요. 무너진 피부 생태계를 회복시키는 유익균인 마이크로바이옴이 들어가 있고요. 일라이트 성분 때문에 홍조나 열감 개선에 도움이 많이 돼요. 콜라겐과 달팽이 점유 속에 들어가 있는 뮤신이 들어가 있어서 매끈한 피부결 케어가 가능하고요. 또 정제수 대신 미네랄 워터가 들어가 있어서 보습력 유지 말할 것도 없죠. 보통 마스크팩에는 정제수가 들어가 있는 게 많아서 할 때는 되게 촉촉하고 좋은데 끝나고 나면 물이 마르면서 피부가 더 건조해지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수분크림으로 마무리해주는 게 좋은데 이 팩은 시트 자체가 미네랄 성분이라서 하고 나면 정말 촉촉한 게 느껴져요. 피부 속에서부터 수분이 차오르는 게 느껴지고 즉각적으로 피부 탄력이 느껴져서 사용 후에 얼굴이 말도 안 되게 빛이 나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사악하지만 자주 손이 가게 되는 그런 마스크팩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셀메딕스 인텐시브 멀티케어 마스크예요. 이 제품도 피부과 병원 전용 제품인데요. 정제수 대신 편백수가 들어가 있어서 끝나고 나면 청량감이 들어요. 또 보습 특허 성분이 들어가서 영양감이 매우 높아요. 한동안 더웠을 때 피부 트러블이 잘 올라왔었거든요. 저는 이 팩으로 열감을 내리면서 수분 충전시켰더니 피부 컨디션이 정말 빠르게 회복이 되었어요. 병풀 추출물, 티트리 추출물, hydrolyzed 콜라겐 추출물 같은 각종 자연유래 성분이 들어가서 수분 진정과 트러블에 효과적이에요. 거기다가 탄력 증진, 미백까지 멀티 케어 가능해서 데일리로 가볍게 사용하기가 좋아요. 시트가 촉촉하고 부드럽게 피부를 감싸주는 느낌이 드는데요. 큐프라 원단을 써서 수분 함유율이 높대요. 그래서 사용하고 나면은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된 느낌이 들어요. 이 앞선 제품들보다는 가격도 조금 저렴하면서 멀티 케어 가능한 데일리 마스크 시트팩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쎄라덤 예스 휠링 마스크예요. 면적이 넉넉해서 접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시트팩은 모공, 노화, 트러블 문제성 피부에 적합한데요. 일반적인 마스크 시트팩과는 다르게 물에 담가서 사용하는 건식 마스크예요. 물 30ml를 완전히 흡수시킨 후 사용해요. 팩지가 물을 흡수하면 몽글몽글 부풀어 올라요. 그 부푼 팩지를 얼굴에 올려주면 모공이 긴장한다고 해야 되나? 쫙 조여져요. 그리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줘요. 이 제품이 물을 흡수하면 겔 제형으로 바뀌게 되면서 보습 마스크팩으로 변신하거든요.
신기하죠? 얼굴에 올려두면 시원하고 촉촉한 느낌이 들고요. 이 시트에는 피부 장벽 개선에 도움이 되는 시어버터 유산균 엑소좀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건조한 피부를 위한 천연 키토산도 함유되어 있어요. 이 마스크가 흡착제처럼 작용을 해서 불순물은 필링해주고요. 좋은 유효 성분으로 채워주니까 사용 후에 피부결이 정말 매끄럽게 느껴져요. 그래서 피부 속 노폐물이 자극 없이 제거가 되면서 영양분이 잘 흡수되게 도와줘요. 20분 정도 얼굴에 올려주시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얼굴에 미온수로 헹궈주셔야 피부에서 나온 각질과 노폐물이 제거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수분크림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확실히 깨끗하고 정돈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이 과정이 약간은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하고 나시면 바로 이것이 홈케어지, 바로 홈 에스테틱이야 라고 느끼실 거예요. 이 팩이 노폐물 제거를 유도를 해주면서 필요한 수분을 채워주기 때문에 각질, 탄력과 모공, 주름 개선이 동시에 개선되는 효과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오늘은 마스크 시트팩 추천 영상 갖고 왔는데요. 제 영상 보시고 사용 후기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